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냐. 오늘은 소아님과 저, 연꽃이, 연꽃이 오늘 이, 이 포핑쿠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핑쿠키는 뭐 만드는 건데요. 물이 필요 없네, 없는 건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내용물이 나왔는데요. 네, 이 내용물 한번 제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제가 가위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요. 한번 제가 꺼내보도록, 자, 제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이제 언니 혼자만 해?
자, 일단은,
왜 언니 혼자만 해?
야, 찍어, 일단은. <laughs> 자, 요거, 요 파란 내용물, 그 다음에 요 하얀 거, 요 노랑, 뭐 색깔별 다 있는데, 뭐 빨강, 검정색, 그 다음 요 막대기와, 그 다음 이 꼬맹이 재료가 있습니다.
알겠어.
자, 일단 이걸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랐는데요. 자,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뜯어서 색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어?
어.
이 보라색은요? 아, 이거 다 색깔 만들어서 말했어요. 나 이거, 이거 말해드릴게요. 이 보라색은요?
네. 네.
네, 빨강색이랑 하늘색이랑 섞었고요. 이 주황색은요, 노란색이랑 빨강색이랑 섞었고요. 이 초록색은요, 어, 한, 아, 파랑색이랑 노란색이랑 섞었고요. 이 분홍색은요, 빨강색이랑 하얀색이랑 섞었고요. 이 맨 마지막 거는요, 어, 분홍색하고 노란색하고 검은색하고 이렇게 다 준비가 됐어요.
네, 이제 한번,
네, 이렇게 해서 다 이제 만들 건데요.
네, 일단 우리가 할 것이,
네, 일단 우리가 할 것은 도너츠 만들기.
아니죠. 초밥 만들기죠.
아, 초밥 만들기, 초밥 만들기.
네, 초밥 만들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근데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초밥은요, 일단은, 어, 초밥 만들기는 일단 하얀색이랑 빨간색이 필요합니다. 이 색이랑 이게. 근데 이게, 이게 젤리가 아니라 마이쮸라고요. 음, 되게 맛있어요. 자, 일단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우리가 초밥을 만들기 어려우니까, 그, 소아, 소아님 말대로 한번 도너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너츠는요, 일단은 우리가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자, 일단은, 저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하나 고릅니다. 어느 색, 어느 색 뭐예요? 응? 이 색, 이 색으로 도너츠를 만들 건가요?
네.
자, 저, 트, 이, 이 빵, 빵을,
저 분홍색을 잘 싫어해서.
네, 이 보라색으로 만들 겁니다. 보라색으로.
네.
이 색이죠? 네, 저는요, 한번 저 주황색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인, 어, 주황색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주황색. 이 주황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어우.
전 보라색으로요.
네, 자, 이제 이거를 어떻게 변신시킬지는, 자, 일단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여기 틀, 여기 위에 있는 틀이죠? 요거, 위에 이게 핀 거. 이건 뭔 색으로 하실 건가요? 보라색이다. 뭔 색이 어울릴 것 같습니까? 여기 이 색도 돼요, 이 색도.
뭔 색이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뭔 색으로 고르셨죠? 하얀색으로 고르셨습니다. 자, 저는요, 주황색에다가는요, 저는, 전 주황색에다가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 거라고, 해볼 건데요. 자, 좀 이게 좀 이따 변신,
아, 전 이거 하고 이거.
네, 변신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변신이 될 동안 한번 지켜볼게요. 네, 이게 됐는데, 이제 입 꾸미기 재료, 요걸로 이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완성됐습니다. 좀 못 만들었지만, 자, 완성됐는데요. 자, 한번, 한번 그, 소아님이 어리잖아요. 그래서 소아님이 만든 작품 한번 볼까요? 뭐예요?
네?
뭐예요?
도너츠요.
도너츠예요?
네.
이쁘네요. 자, 이번에 도너츠 말고 다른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잘, 저 아직 안 꾸몄어요.
안 꾸몄어요? 괜찮아요. 야, 이런 망할. 이게 잘 붙네? 이거 붙으면 안 되는데. 자, 이제 봉지에 냅두고요. 자, 자, 이제 저는 다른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다 만들었다.
이번엔 여기 틀 있죠, 틀. 이 틀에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 아, 틀이 나왔어, 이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완성 작품입니다. 네, 어때요? 이상하죠? 네. 자, 저의 끝났고요. 네, 저 소라님과 저의 이 뭐냐, 마이쮸 캐릭터 만들기는 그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